안녕하세요. 오늘은 맑고 예쁜 초록색 술을 사용해 칵테일을 만들 거예요. 혹시 초록색이 예쁜 술이라고 해서 미도리나 민트를 기대하셨나요? 네, 그럴 리가 없죠. 바로 압생트입니다. 압생트 하면 이게 정확히 무슨 술인지는 몰라도 약간은 악명 높은 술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아마 반고흐가 이 압생트를 먹고 본인의 귀를 잘랐다는 얘기가 있어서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압생트에는 아니스, 펜넬, 향쑥 등의 향신료가 들어가는데요. 이 중 향쑥에 환각을 일으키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다고 해서 압생트를 녹색 요정, 악마 이렇게 많이 부르기도 하더라고요. 실제로 투조는 그만큼 유독한 성분은 아니고 그냥 압생트 도수가 높아서 만취한 게 아니었을까 생각이 드네요. 맛은 여러 향신료가 들어간 만큼 식물향이 많이 납니다. 근데 이 식물향이 캄파리나 아페롤처럼 정말 허브 말린 것 같은 느낌보다는 상당히 이질적이고 인공적인 느낌이 강해요. 분명 풀냄새가 나긴 하지만 한편으로는 아세톤이나 플라스틱 비슷한 그런 몸에 되게 안 좋을 것 같은 향이 나기도 합니다. 물론 술이니까 당연히 몸에 안 좋긴 한데 하여간 굉장히 독하고 인공적인 향입니다. 칵테일 만들기 전에 우선 압생트를 한 잔 마셔보려고 하는데요. 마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각설탕을 태워 마시는 보헤미안 스타일로 한 잔 해볼게요. 이 방법으로 마시기 위해서는 압생트, 각설탕 하나, 그리고 압생트 스푼이 필요합니다. 잔에 압생트를 적당히 부은 다음 각설탕을 압생트에 살짝 적시고 스푼 위에 올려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스푼 위에 각설탕을 놓은 다음 압생트를 바로 부어서 각설탕을 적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에 불을 붙여줍니다. 뭔가 옆에 마법진 같은 거 있어야 할 것 같지 않나요? 개인적으로 저는 좀 설탕을 오래 태운 게 좋더라고요. 제가 설탕 탄 맛을 좋아하기도 하고 그 탄 맛이 압생트 특유의 이질적인 맛을 조금 덜어주는 느낌이에요. 설탕이 어느 정도 타면 술 안에 풍덩 빠뜨리고 물을 부어줍니다. 사실 저는 이렇게 만드는 과정이 너무 재밌어서 좋아하긴 하지만 압생트의 향을 있는 그대로 느끼고 싶은 분들한테는 추천하지 않는 방법이에요. 소개도 했으니까 이제 칵테일 만들러 가볼까요? 먼저 간단하게 프라페부터 한 잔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 압생트 시럽 그리고 물이 전부입니다. 좀 덜 독하게 만들려면 물을 더 넣어도 괜찮긴 한데 이 온스보다 많이 넣으면 맛이 많이 밍밍해지는 느낌이라 저는 딱 이 온스 넣고 만들었습니다. 쉐이커에 얼음과 압생트 일 온스, 시럽 일 온스, 물 이 온스를 넣고 쉐이킹합니다. 잔에 얼음 가득 채우고 쭉 담아줍니다.
가니쉬로 라임 슬라이스를 올려줬어요. 물을 넣어서 독한 맛이 좀 희석되긴 했지만 압생트가 워낙 특징이 강해서 약간의 단맛과 함께 압생트 향이 확실하게 납니다. 향이 복잡 미묘한 데 비해 맛은 엄청 단순해요. 약간의 알코올 맛과 단맛이 전부라서 아무래도 좀 밋밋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다른 재료를 조금 더 추가하는 게 훨씬 괜찮더라고요. 압생트와 라임이 꽤 잘 어울리니까 라임을 살짝 더해서 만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다음 칵테일도 재료가 세 가지로 아주 간단합니다. 저는 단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시럽은 적게 넣을 건데 좀 더 단 게 좋다면 시럽 양을 늘리거나 단맛이 나는 와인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잔에 얼음 넣고 재료 하나씩 넣어줍니다. 압생트 영 점 오 온스, 시럽 일 티스푼 넣고 스파클링 와인으로 쭉 채운 다음 가볍게 섞어줍니다. 얼음을 안 넣고 마시는 경우도 있던데 저는 술이 미지근한 걸 용납할 수 없기 때문에 얼음 넣고 만들었습니다. 화이트 와인 특유의 그 드라이하고 텁텁한 맛이 압생트에 더해져서 진짜 약을 먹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약초를 달여서 만든 음료를 마시는 느낌? 탄산도 있고 시원해서 마시기 힘들진 않은데 식물향이 정말 강하게 나서 아마 향 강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절대 못 드실 것 같아요. 압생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만들어 볼 법하지만 그게 아니라면 굳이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저도 아마 또 생각나진 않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재료가 몇 가지 더 추가됩니다. 파인애플 주스와 생제르맹이 들어가는 레시피가 있길래 어디 적어놨다가 이번에 한번 만들어봤어요. 쉐이커에 얼음과 압생트 영 점 칠 온스, 생제르맹 영 점 오 온스, 레몬즙 영 점 오 온스, 라임즙 영 점 오 온스, 파인애플 주스 일 온스까지 넣고 쉐이킹합니다. 잔에 쭉 담고 레몬필로 가니쉬하면 완성이에요. 처음 마시면 과일의 새콤달콤한 맛이 가장 강하게 나는데 삼키고 나면 바로 압생트의 식물향이 훅 올라오더라고요. 여전히 향이 강하긴 하지만 그래도 파인애플 주스가 들어가서 조금 중화가 된 느낌입니다. 파인애플이 압생트랑 나쁘지 않게 어울려서 괜찮았는데 아쉽게도 생제르맹 맛이 많이 묻히더라고요. 다음번에는 양을 조금 더 늘려서 만들어봐야겠어요. 마지막으로 압생트를 사용한 뮬을 한 잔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모스코뮬 재료에서 보드카 대신 압생트로만 대체를 하면 됩니다. 저는 분다버그의 진저비어를 사용해 만들었어요. 쉐이커에 얼음과 압생트 일 온스, 라임즙, 시럽 영 점 오 온스 넣고 쉐이킹합니다.
잔에 담고 진저비어로 쭉 채운 다음 가볍게 섞어주면 완성이에요. 처음 마시면 톡 쏘는 생강맛이 강하게 나다가 역시나 삼키고 나면 압생트 향이 진하게 나는 맛이었어요. 압생트 향에 알싸한 생강이랑 라임까지 더해져서 진짜 자극적인 맛의 집합체였습니다. 정신이 번쩍 드는 맛이니까 자극적인 맛 좋아하는 분들은 한번 시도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나온 네 가지 칵테일도 압생트의 특성을 강하게 느낄 수 있는 좋은 칵테일들이지만 사실 제가 가장 추천하고 싶은 건 예전 영상에서 나왔던 그린 비스트라는 칵테일이에요. 오이랑 라임이 들어가는데 오이의 청량한 향이 이 압생트 특유의 인위적인 향을 좀 중화하고 더 개운한 맛이 나게 해줘서 작년 여름에 꽤 자주 마셨던 칵테일입니다. 압생트가 향도 강하고 도수도 높고 맛도 특이해서 호불호가 많이 갈릴 술이긴 하지만 모험심이 가득한 구독자분들이라면 한번 시도해보세요. 나만 당할 수 없지 이런 거는 절대 아니고요. 마시다 보면 의외로 이 오묘한 맛이 괜찮기도 하고 풀냄새 좋아하신다면 취향에 잘 맞는 분들이 분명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